안녕하세요. 고객의 발걸음을 대신하는 대부도 임소장 TV입니다. 토지는 70평이고 건물은 22평으로 95년도에 사용 승인된 조적조 건물로 농어가 주택입니다. 위치는 대부도 관광안내소에서 차량으로 19분 걸리고 거리로는 9.6km 정도입니다. 건물은 전체적으로 노후화되어서 전반적으로 보수가 필요합니다. 다만 위치는 너무나 훌륭합니다. 바다 바로 앞이며 남서향 집으로 집안에서 서해의 일몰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주변 환경은 바닷가 근처라는 특성으로 인해 펜션들이 많았고 예쁜 카페도 있었습니다. 도로는 폭이 대략 5m 정도인 듯하며 국유지입니다. 또한 대로변에서 가까워 진출입이 아주 좋았습니다. 바닷가 앞 아담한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이거나 예쁜 펜션 및 스테이 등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최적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부도 임소장TV였습니다.